발달장애가 있는 아들을 둔 엄마로 또 장애 비장애 통합교육을 하는 교사로 살면서 기쁨과 행복의 순간도 많았지만 한편 좌절스럽고 힘든 시간들도 있었습니다. 작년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용인 장애아동 학대 사건 기억하시나요? 유명 웹툰 작가의 아들이어서 더 큰 집중을 받았던 일이었죠. 한창 그 사건이 언론에 오르내릴 때 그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장애 학생과 부모를 비난했습니다. 언론은 물론이고 교육감, 심지어 대통령까지 나서서 혐오의 말을 쏟아내면서 장애인을 사회에서 분리되어야 할 존재로 몰아갔습니다. 그 당시 저희 아들은 인터넷에 올라간 기사와 댓글을 읽고는 집 밖에 돌아다니기가 겁난다고 말했습니다. 저도 손가락 끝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. 그러다 또 울분이 치밀어 올라서 세상에서 가장 나쁜 말, 아주 거친 욕을 내뱉고 싶기도 했습니다. 그때 장혜영 의원님이 국회의원 회관에서 간담회를 하나 열어주셨습니다. 우리는 더 나은 결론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제목의 간담회였는데요. 저 그 간담회 제목을 보고 머리를 한 대 탕 얻어맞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. 저는 화가 났다, 무기력해졌다 이걸 반복하고 있었는데 더 나은 결론으로 나아가자고 손을 내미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. 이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자고, 더 나은 세상을 만들자고 다정하게 손을 내미는 그 정치인이 바로 장혜영이었습니다. 힘 있는 정당을 뽑아야 한다고 믿는 분들께 정말 당부드립니다. 우리 그거 해봤잖아요. 힘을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만 바라보면 그 힘을 엉뚱하게 써도 뒤에서 욕밖에 할 게 없습니다. 하지만 힘을 함께 만들어가자는 사람을 뽑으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힘이 됩니다. 그 사람이 누구겠습니까? 네, 기호 오 번 장혜영입니다.